새로운 하루가 시작돼 난 준비됐어. 툭툭 떨고 일어나 다시 시작하는 거야.
그치?
와, 이게 뭐예요?
어?
작게만 느껴져.
야, 이거 봐라, 이게. 어?
오, 이 도시에서
아니, 광주에 이런 데가 있었어요?
여기를 모르다니.
해.
기가 막힌 곳이에요. 여기가 그 풍암호수공원이라는 곳인데, 이제 그 시민뿐만 아니라 누구나 와서 산책도 할 수 있고, 네. 이 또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함께 이 도시민들이 좀 쉬어갈 수 있는 쉼터 같은 아주 멋진 곳이죠.
와, 근데 생각보다 규모도 엄청 큰데요?
좋잖아요. 네. 좀 걸어봐야 돼요, 일단 여기 왔으니까.
것이 가득해. 날 믿고 있는 걸. 우린 같은 꿈을 꾸고 있잖아. 내게로 와. 달콤한 나의 도시, 힘을 내 너의 웃는 얼굴은 날.
와, 진짜 이제 가을이 왔나 봐요.
아, 네.
하늘도 예쁘고 나무들 사이로 단풍까지 들었어요.
맞아요. 보니까 진짜 가을을 느낄 수 있는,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이 도시민들 빽빽한 이 아스팔트와 이 아파트 숲에서만 살다가 이렇게 자연을 만날 수 있는, 또 힐링할 수 있는 이런 또 호수공원이 있다는 것도 정말 행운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진짜 집 근처에 이런 호수 있으면 맨날 산책할 것 같아요.
맞아요. 매일매일 와야 돼요. 그리고 저희도 또 찾아갈 곳이 있죠. 네, 전통시장 활력 프로젝트 좋다!
그럼요. 시장이 좋다!
출발하겠습니다.
보고 싶은데 어떡하면 좋죠? 하루 아니 한나절 아니 한 시간도 못 견디겠네. 보고 싶은데 어떡하면 좋죠? 아무것도 손에 잡히질 않아요.
어? 어쨌든 오!
와, 이건 그냥 지나칠 수 없죠.
야, 요거는 가다가 그냥 발을 저절로 잡네. 예?
와, 진짜 가을이 왔나 봐요, 이제. 어떡해.
이야, 안녕하세요, 형님. 이야, 이제 요맘때쯤 가장 맛있다는, 네, 그 유명한 호. <laughs>
아니, 근데 색깔이 좀 색다른 것 같아요.
예, 쑥이요.
쑥이요?
아, 쑥을 넣어요, 형님?
예.
와.
내가 캐요.
아니, 근데 쑥을 직접 캐셔가지고 넣어요?
예.
아니, 쑥 넣은 호떡은 처음 들어봤는데, 형님.
진짜 처음 봐요.
예? 지금 저 옆에서 너무 맛있게 드시고 계시고.
하나 드셔보세요.
단골이신 것 같아요.
아니, 잠깐만, 아니, 저 먹는 건 둘째치고, 네. 저 먹는 모습에, 네, 난 반했어. 먹는 모습에. 네. 반했어, 반했어. 아니, 저, 아까도 많은 분들이 저 계셨는데, 이 집 뭐 호떡에 뭐 특별한 점이 있어서 찾으신 거예요? 어떠세요? 궁금해요.
아이, 맛있어요. 해년마다 와서 먹어요.
아,
해년마다?
예.
진짜요?
이모가 진짜 맛있게 해요. 하나 드셔보세요.
아니, 근데 먹는 거 제가 잠깐만 궁금해서. 네.
예.
그 호떡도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예.
근데 요 집 호떡을 고집하는 뭐 특별한 이유가 좀 있으세요?
쑥이 들어가서.
쑥향이 많이 나요?
예, 맛있어요.
우미. 아, 이것은 호떡이 아니라.
아니, 오빠 얼굴만 해요.
뭘 맨날 얼굴만 대. <laughs> 아, 너무 이거 크게 주셨네.
그니까, 아니, 이게 얼마야?
이야, 이거 봐봐요. 두께부터 보여드려요.
와, 근데 왜 호떡이 하나예요?
어? 한 명만 먹는 거지. 한 명만. 네. 호떡을 누가 들고 있지? 네. 바로 내가 들고 있잖아. 네. <laughs> 뭔 게임, 뭔 게임, 뭔 게임, 맨날 뭔 게임이야, 네.
게임 한번 해야죠.
넌 맨날 게임하고 싶냐?
아, 정말 당연하죠.
나.
제가 다 이기니까.
뭐 게임돌이야, 게임돌이. 뭐 하고 싶은데? 얘기해봐. 얘기해봐, 빨리 해.
뭐하지? 끝말잇기.
끝말잇기. 오케이, 끝말잇기.
호떡.
호떡, 떡볶이.
이빨.
빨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먹어야지!
내가 뭐가 있어.
<laughs> 내가 요즘,
쌤통이네요.
우와!
저 먼저 갈게요.
응, 마음대로 해.
우리 함께했던 날들 그 기억들만.
여기서 아이고, 이거 반찬인데, 반찬.
오!
야, 이거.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야, 여기 저, 대한민국 밥도둑 다 있네, 여기 그냥.
와, 진짜.
<laughs> 야, 근데 지금 정리하고 계셨어요?
예, 많이 팔려서 정리해 놓고 있어요.
네. 아,
팔리면 바로바로 정리해서 또 다음 손님 기다리고 그렇게 해서 정리를 자주 합니다.
아니, 근데 쫙 제가 한번, 저는 사실 제가 좀 그래도 다 아시죠?
예.
네. 대한민국의, 네. 그래도 음식 잘하는 리포터 장태현. <laughs> 아, 근데 쫙 제가 스캔을 해봤는데 조금 특이한 요 밥 반찬들이 좀 보여요.
예. 네.
예. 뭐 이런 것도 좀 보이고.
아니, 이건 또 뭐예요?
그것이 모듬콩이라고 콩하고 여러 가지 견과류가 들어있고요.
견과류.
와, 근데 이렇게 많이 만드시려면 몇 시에 일어나세요?
네. 아침 일찍 일어나서 나오는 대로 들어갈 때까지 계속 하고 있어요.
아, 너무 힘드시겠다.
몇 가지씩 하고 또 떨어지면 또 바로바로 계속 들어갈 때까지 조금 많이 힘듭니다.
아. 저기 그러면 저기 우리 가게에 그래도 요거는 내가 좀 자신 있다라고 생각하는 요 반찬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laughs> 예. 다른 데서 사서 드시면 익으면 맛이 완전히 틀린데 여기 있으면 익을수록 맛있다고 손님들이 오셔서 꼭 칭찬을 많이 해주십니다.
아. 자, 여러분들 무등시장 오셔서 네, 우리 어머님의 손맛을 한번 제대로 한번 느껴보시고, 그리고 네, 우리 주변에 있는 전통시장 가셔서 네, 또 반찬 가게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머니, 네, 이 손맛 변치 말고 오래오래 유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와, 떡 봐요, 떡 오빠.
이야, 떡이네, 떡이네. 네. 아유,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야, 아니, 저, 보기만 해도 그냥 딱 먹음직해 보이네.
예, 예, 예.
어이구. 아니, 떡이 종류가 많네요.
예, 예.
예.
지금 이 정도는 좀, 이제, 뭐, 좀 한 두 가지가 이상 빠졌어요. 인절미도 빠지고, 호박떡도 빠지고, 이건 좀 단호박이고.
아. 아니, 지금 요 정도도 지금 엄청난데, 떡이 좀 빠졌다라고 하실 정도네.
예, 아침에 예, 아유, 예.
예.
예, 예.
요즘 좀 잘 나가는 떡은 어떤 겁니까?
지금 주로 많이 했던 것은, 이제, 지금 현재 호박떡은 다 나가버렸어요. 호박떡이 지금 겨울에는 따뜻하고, 호박떡이 지금 그 늙은 호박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예.
그것이 잘 나가요. 그래서, 예, 예.
맛있겠다.
이것은 이제, 이것은 단호박으로 만든 거예요. 카스테라로 만든 것이고,
오.
카스테라요?
카스테라가 들어가 있어요, 양쪽으로.
아니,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안에서?
오.
아, 이제 카스테라는 이제 그 재료가게에서 갖고 오고, 우리가 이제 카스테라만 갖고 오지 다 만든다, 이제. 예.
이야. 이게 손맛이 묻어나는 떡이네요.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거의 다 만들어요, 떡은. 우리 여기서.
아.
아침에 보통 5시 반에서 6시 사이에 나와서.
떡 하나 맛볼 수 있을까요?
아, 잡수세요. 예, 잡수세요. 예, 나도 잡수세요.
네.
예, 그 떡을 잡수세요. 예, 아이고, 그냥 잡순 것도 그런 것은 돈 안 받아요.
야, 요거는 반달떡.
<laughs> 예, 반달떡. 예, 예, 이 꿀떡이고.
네. 꿀떡.
예, 잡수세요.
오빠가 호떡 먹었으니까 저도 안에 꿀 들은 꿀떡 먹을래요.
예, 잡수세요.
아. 맛있어요?
<laughs>
그냥 말도 꿀맛이지요?
꿀맛이에요, 진짜. 와, 사장님 매일같이 이렇게 열심히 만드시는데 손님분들 많이 오시라고 자랑 한번 해주세요.
뭐, 자랑할 건 갖고 없고, 무등시장에 오면 아시다시피, 손님들이 떡이 맛이 있으니까는 오시고, 또, 우리가 지금 여기서 한 20년 좀 넘게 했는데, 그래도 손님들이 안 잊고 찾아주시니까 고맙고, 항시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해요.
아. 네네. 아.
그리고 좋은 쌀로 하고.
네네. 알겠습니다.
1, 2, 3, 4.
네, 항상 웃음이 넘치고요. 또 정감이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무등시장 제가 한번 쭉 둘러봤는데, 아, 상인분들의 이 또 밝은 표정, 그리고 또 함께해 주시는 이런 모습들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이 무등시장 소개를 좀 더 해주시죠.
저희 그 무등시장은 첫째가 먹거리, 두 번째가 볼거리, 세 번째가 즐길거리가 있습니다.
네.
무등시장은. 저희 시장 전통시장은 그 원산지 표시를 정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 무등시장은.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매주 목요일마다 일회용 봉투가 없는 날 정해가지고 지금 저희들이 그 폐현수막을 수거를 해가지고 저희들이 매주 목요일마다 이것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요 들고 계신 게,
장바구니를. 예, 예.
참 좋은 아이디어네요.
예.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너무 예쁜데요?
어떻게 보면 전통시장하고 같이 상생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이네요, 회장님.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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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오늘 장바구니 대결의 제시어는 어떤 건가요?
시옷, 시옷받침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일단 장바구니를 받았으니까 네, 오늘도 저희에게 네, 시장을 볼 수 있는 네.
예, 예. 시장 벌써 저희가 상품권을, 온누리 상품권을 저희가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이거 하나 받으시고, 예, 예.
예, 자, 오늘 상품권. 네. 자, 오늘은 또 새로운 장바구니가 있으니까 네, 새로운 마음으로 네, 제가 이번 주 꼭 한번 이길 수 있도록 열심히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자, 무등시장 장보기 대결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아, 야, 정리 잘 돼 있네. 오. 안녕하세요. 예. 제가 지금 시장 장 보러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예. 예, 예.
근데 저 시옷자가 들어가 있는 물건을 사야 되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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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근데 여기가 시옷자가 들어가 있는 물건이 꽤 많네. 예, 사과도 있고.
사과. 예.
예, 또.
수박.
아니, 근데 저 쌀쌀한 날씨가 추워졌는데 수박이 나와요?
예. 예, 하우스에서 나온 데 맛있어요.
아, 그래요.
정말로 맛있어요. 내가 어제 손녀딸 주려고 하나 갖고 와서 잘랐거든요.
예.
여름 수박보다 더 맛있어요.
아, 그 정도로 맛있어요?
예, 예, 예.
아니, 근데 딱 보니까 요 진열부터 시작해서 가격 표시가 잘 돼 있네요, 보니까.
예, 요새는 그전에는 이렇게
어? 응.
가격 표시를 안 해놨는데 요새는 이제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가격 표시가 돼야 들어와서 사고 나는 그냥 물어보면 미안하잖아요.
예. 예. 네.
그냥 지나가. 그래서 가격 표시를 다 해놨어요.
아, 저 고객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준비를 해놓으셨구나.
예, 예.
오. 제가 대결하고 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시옷자 들어간 그 물건 사기거든.
예, 예, 예.
저 수박 가져가면 이길 수 있을까요?
이길 수 있어. 맛이 있어서 이길 수 있어.
예. 아, 맛이 있어서 이길 수 있다.
예, 예.
아, 그럼 저 한 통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6,000원.
6천! 아, 너무 싼 거 아니에요?
가격도 저렴하고 맛도 좋고.
아, 오케이. 요거 사면 우리 어머니 말대로 네, 맛이 있으니까 이길 수 있어. 그러면 6,000원. 자, 수박 한 통. 제가 살랍니다. 저 오늘의 상품권 됐지?
네.
네, 그럼 좋은 놈으로 하나 좀 골라주세요.
오늘은 그거 하나 사버렸구만.
어. 야, 아, 여기도 요 가방을 주시네요, 어머니.
네.
어.
<laughs>
우리 어머니 강력 추천하신 수박. 자, 오늘 상품권. 자, 드리고 있습니다. 네.
식당이 엄청 많네요. 족발, 국밥. 와, 밥 먹으러 와도 되겠다. 장 보러 오는 게 아니라 밥 먹으러 와도 될 것 같아요. 족발 냄새. 보이세요? 막 열기 나는 거? 너무 맛있겠다. 여기는 생선이 있네요. 우와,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 큰 물고기는 뭐예요?
참.
삼치요? 와, 진짜 크다. 제 팔보다 큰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삼치는 얼마예요? 2만 원? 이렇게 큰데 2만 원? <gasps> 대박이다. 어머니, 이 삼치는 어디서 왔어요?
지도.
어?
지도, 지도.
지돈이요? 지돈? 지돈이 어디지?
지도!
지돈?
지도를 몰라?
지돈이 뭐예요?
지도! 전남 지도, 전남.
아, 전남 지도. 어머니, 저 그러면 이거 통째로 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응.
안 자르고?
통째로 이대로. 그대로 주면 더 좋지, 나는. 손질 안 하고 주면. 갖고 갈 수 있어?
네. <laughs>
어휴, 가지만 하냐.
진짜 커요. 와, 진짜 커요.
엄청 크지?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요?
이게 이제 구이로도 해서 먹고, 이게 지금 가을 제철 생선이야.
네.
또 조림도 해 먹고, 찌개로도 해 먹고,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어.
아.
이것은.
근데 이거 생물이에요?
생물! 어제 잡혀서 오늘 들어온 거야.
어제 잡았다고요?
그렇게 어제 잡혀서 공판장에서 경매를 받고 여기까지 오신 분이야, 이게.
와. 아, 이거 주세요. 빨리 주세요. 이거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게 지도가 어디냐면은 영광 굴비 알지?
네.
영광 그쪽에 있는 데가 지도라는 고향 이름이요.
아, 화이팅! <laughs> 와.
오, 이야, 이거 부속고기 다 있네. 여기 저 그 돼지 부속고기 맞죠, 아버지? 예. 야, 근데 이렇게도 팔아요, 아버님?
네, 그렇게 팔아요.
와, 아니, 다른 데서는 못 본 것 같아요, 아버지.
여기는 위, 오소리감투 일명, 이제 소차, 똥이라고.
예. 네네네. 아, 예.
여기 이제 섞어져 있고.
섞어져 있고. 저기 요 무등시장이 좀 국밥이라든지 이런 저 돼지 관련된 게 여기 또 유명하다고 해서. 근데 왜 유명해요, 아버님?
맛있으니까 유명.
<laughs> 아, 요거를 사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네. 요 돼지 부속고기. 맞죠, 아버님?
예.
네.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오소리 감투라고 불리기 때문에 또 시옷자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거 사면 오소리 감투. 아버님, 요거 좋네, 요거. 야.
네, 이걸로 드릴까요?
예, 예, 오소리 감투.
예.
예, 정확히 오소리 감투가 어떤 겁니까, 아버님?
위요, 위.
위. 아, 요게 그 오소리 감투 부위입니까, 여기 다?
예, 전부 다.
전부 다. 야, 제대로네, 제대로. 근데 요 부위가 오소리 감투로 불린다.
네.
일명.
예, 백종원 씨가 오소리 감투, 오소리 감투 한 것이 이거예요.
아, 위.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요거 먼저 얼마입니까, 한 팩에?
5천.
5,000원. 아, 너무 싼 거 아니에요, 아버님?
아, 저렴하게 팔아야죠. <laughs>
아니, 저 무등시장에서 장을 보고 있는데 물건값이 다 저렴해요, 아버님.
싸야지 또 좋은 물건 싸게 파는 것이 좋죠.
아, 알겠습니다. 진짜 이런 따뜻한 마음이 있으니까 더 진짜 힘이 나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 저기 그러면 온대 상품 되죠?
네.
예, 예. 드리겠습니다. 네.
아, 이제 10,000원이 남았는데 뭘 사볼까요? 아니, 무슨 여기 과일 천국이에요. 과일 엄청 많아. 와.
밤도 맛있어. 지금 상자로 사.
상자로 샀어요, 감을?
이거는 두 사라 12개 10,000원, 7개 10,000원.
응. 이거
오, 뭐가 다른 거예요?
크기가.
아.
맛은 똑같은데 크기가
맛은 같아요. 깎기 힘들다고 이놈 맛인데요.
이 집은 유명해.
아니, 근데 어디서 오셨어요?
남구 주월동 저쪽이요.
헉, 멀리서 오셨네요.
네.
아니, 여기서 장을 많이 보시나 봐요, 근데.
네, 한 번 먹으면은 계속 보게 되니까 이리 오게 되고 잘해주시고.
하나 더 넣었어요.
아, 잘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멀리서까지 오셔서 이렇게 사과랑 감을 박스채 사가시니까 저도 사과를 꼭 사봐야겠어요. 얼마나 맛있길래 이렇게 오셨는지 또. 혹시 이 사과 5,000원어치만 살 수 있을까요? 아, 정말요? 그러면은 제가 통을 가져왔어요, 또. 여기 큰 통에다가 담아주시겠어요?
여기다?
네.
고를 때 이렇게 빨간
네.
것을 골라야 맛이 있어요.
아, 빨간 것을.
태양을 많이 봐갖고 이렇게 빨갛게 익은 것이
이렇게 하나하나 다 골라주시니까 더 믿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하나 더 먹었어.
<gasps> 덤까지 주셨어.
우와! 대박! 대박입니다! 여러분, 대박입니다. 네. 이거 가져가면 무조건 이깁니다. 이거. 네. 자, 보이시죠? 원조 상추튀김. 남도에 오시면 꼭 드셔봐야 될 먹거리. 네, 상추튀김. 가끔 오해하시는 분 계시는데 상추를 튀긴 게 아니라 튀김을 상추에 싸먹는 거. 맞지요, 어머니? 맞네, 맞아. 오늘 제가 장보기 대결하고 있는데 요 상추튀김 가져가면 저는 100% 확신합니다. 맞습니까, 어머니?
네, 그러죠. 한 번 가져가면 다른 데는 절대 못 먹어요.
네. 아, 그 정도예요?
네.
아.
손님들이 여기서 이사 가더라도 다시 와요. 아무리 멀리 가도.
야.
반드시 못 먹는다고.
제가 봤을 때는 저 우리 남도의 그 특히나 이 광주의 이 대표 먹거리 상추튀김의 또 달인이시네요, 어머니가. 그 상추튀김 좀 해주세요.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뭐 1인분에 얼마?
1인분 5,000원.
1인분 5,000원. 요거는 그래요. 과감하게 2인분! 2인분 쏘겠습니다. 2인분. 어머니 2인분.
고루 섞어서 드릴게요.
예, 그러세요. 네.
오늘은 콜라 먹는 재미가 있어요. 가짓수가 5가지거든요.
아, 그러니까 상추튀김이 하나가 아니라
오징어, 계란, 야채, 김말이, 고구마 5가지.
아, 이거를 해서 상추 싸먹는.
네, 고루 섞어서.
오케이. 이야, 요거 제대로입니다. 네.
네, 무등시장 장보기 미션. 네, 자, 시옷자가 들어가 있는 물건 사오기 제가 가져왔는데, 네. <laughs> 아니, 장바구니를 더 얻어왔어요, 저희가. 이거 뭡니까, 도대체? 네, 무등시장.
예, 저희가 말입니다.
예.
이 가방 가지고 장을 보게 되면 1인 하루에 한 매씩 쓰레기 종량금 하나씩 드립니다.
예.
이렇게.
아, 이렇게 주시는군요.
예, 하나씩 드립니다. 이렇게.
오. 아니, 진짜 이거 환경을 너무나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야, 요렇게 사서 오면 쓰레기 봉투를 주신다. 야, 자, 그러면 저희가 또 장바구니 봐왔으니까, 네, 저희가 또 어떤 어떤 물건 사왔는지 저희가 또 보여드리지 않겠습니까? <laughs> 아, 오늘 저 어마어마합니다. 네. 짜자잔. 자, 딱 요맘때 또 철입니다. 네. 시래기. 이것도 된장국 끓여먹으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네, 저희 두 번째로, 네, 보여드릴 건, 네. 요것도 무등시장이, 네, 또 요 국밥이란 여기 유명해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네. 여기 보이시죠? 네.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써왔습니다. 오소리감투. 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만은, 네. 우리의 하우스에서 우리의 입맛을 사로잡는 수박! 네, 꿀수박이 이렇게 도착을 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오늘 저는 자신합니다. 저는 진짜 자신 있게 이걸 보여주겠습니다. 네. 저희 무등시장의 자랑, 광주의 자랑, 상추튀김 준비했습니다. 상추튀김. 네.
저는 회장님의 일단 말씀을 잘 기억했어요.
네. 네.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를 고려해서 장을 봐왔는데 아주 세 가지를 만족시키는 물건을 하나 가져왔습니다.
네.
이야! 아, 무거워.
그저 잘 만지지도 못하는데. 네?
이야! 이거 보세요.
네.
와,
네.
이렇게 큰 삼치가
삼치.
와.
무려 어제 잡은 거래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손질을 안 하면 그냥 통으로. <laughs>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
이런 걸 보세요. 볼거리.
네.
보여줘, 볼거리.
네. 넘어가지 마세요. 네, 넘어가지 마시고.
아니, 이거 냉동이 아니라 생물이에요.
아, 생물, 오케이. 네, 삼치.
네.
아, 갑자기 지금 지나가시다가 우리 어머님이, 네. 삼치? 네, 삼치.
네.
싱싱합니까? 최고.
최고, 최고.
아, 네.
이게 남도 지도에서 올라온 삼치인데 아주 제철 음식이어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제철 음식입니다.
지금. 네, 그래서 이렇게 수산물인 삼치를 하나 사왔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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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산적.
산적입니다.
야, 산적, 산적.
산적.
네.
짜라란!
야.
제철 과일 사과입니다. 이게 부사 사과라고 하는데 이게 너무 맛있어서 저번 주에 사셨다가 또 사러 오신 고객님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또 잽싸게 한번 사와봤어요.
네.
일단 이렇게 저희가 장을 봤기 때문에 이제 회장님의 간단한 심사평 해주시고 이제 둘 중에서 누가 더 장을 잘 봤는지 이제 평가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장을 잘 봤습니까? 어떻습니까?
장을 아주 대단히 잘 봤습니다.
네.
아주 제가 이제 시옷을 줬는데 아주 장을 잘 보시고
네네. 네.
제가 이제 평가를 하자면 그래서 어쨌든 간에 보면 우리 여성분이 좀 낫지 않냐.
네네. 네네.
왜 그러냐면 너무 삼치가 생물해가지고 또 산적, 사과, 그리고 회장 저하고 먹을 것을 사왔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줬습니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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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미션 장보기, 오늘의 승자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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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너무 왜 그래? 와, 야, 이거 저 2주 연속 배신감 듭니다. 야, 아니 진짜 저 나름대로 저도 네, 그 광주를 대표하는 또 무등시장 대표하는 먹거리 사왔습니다만은, 예, 근데 솔직히 저 놀랬습니다.
잘 사오셨어요, 장을.
네, 이 삼치를 <laughs> 이걸 생물로 들고 올 줄은 몰랐어요. 야, 이거 좀, 예, 예,
여성분이 이런 생물을 들고 온다는 것은 이거는 큰 용기 아니면 못 들고 옵니다.
네네네.
사실은. 그리고 또 첫 번째는 이것이고 두 번째는 저하고 먹을 걸 사왔고.
요거는 저 회장님이 맞습니다. 네. 아니, 요 얘기는 하지 마시라니까.
네, 먹을 걸 사왔고.
<laughs> 자, 아무튼 상인분들이 너무나 따뜻하게 대해주시고, 저희가 장보면서 느꼈는데 너무 잘해주시잖아요. 네.
네, 진짜 덤도 많이 주시고 계속 팁을 주시는 거예요, 저한테.
네.
그래서 이렇게 완벽한 장보기를 해냈습니다, 제가.
네, 진짜 2주 연속, 네, 그 상인 회장님들이 다 남자분이시기 때문에, 네, 우리 여성분에게 조금 더 <laughs> 힘을 좀 실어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현재보다는 미래의 가치가 더 빛날 무등시장을 저희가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웃음과 정이 넘치는 무등시장 화이팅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무등시장 화이팅! 전통시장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어서 오세요.
네. 아니, 저희 무등시장에 그 추억의 옛 맛을 느낄 수 있는 게 있다고 해서, 네, 제가 데리고 와서 이 아가씨를.
네, 네. 아, 네.
아니, 제가 <laughs> 연탄 석쇠불고기 처음 보거든요.
아, 네, 그러셔요. 80년대, 막 70년대 이때 그 추억이 많았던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요새 레트로 감성 해가지고 많이 하기도 하고, 또 저도 고기에는 연탄불에 구운 것만큼 맛있는 건 없다고 그렇게 또 저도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연탄 불고기 가게를 시작했어요.
아, 저도 듣기만 했지 맛본 적은 한 번도 없어서 너무 궁금한데 혹시 오늘 맛볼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laughs> 당연히 맛보게 해드려야지요.
하루 종일 굶었어. 뭐 먹을까 고민하다.
야, 아니 향이, 네. 일단 100점 만점 아니에요? 향이?
아니, 왜 연탄 연탄 하는지 알겠네요.
이게 사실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요거는 이제 어렸을 적에 좀 추억이 있거든요.
와.
색깔이 다른데요?
어? 이게 두 가지 맛인가 봐요.
제대로네. 불향이 기가 막혀. 야,
아니, 진짜 입에 넣자마자 불향이랑 매콤함이 싹 들어오는데 너무 맛있어요.
야, 이거 정말 혼자도 먹겠는데?
아니, 그리고 고기가 엄청 야들야들하니 맛있지 않아요? 쫄깃쫄깃하고.
어우, 내가 알려준 맛처럼 이게
그 시절 그 얘기들 연탄불보다 더욱 따뜻해. 우리 엄마 아빠도 같은 추억 담고 계실까.
자, 추억의 맛이 있는, 네, 가족 모두가 오셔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고, 그리고 사실 이제 그 배달도 된다고 하니까, 네, 집에서도 이 연탄 석쇠불고기의 맛을 제대로 한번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배달 꼭 시켜 먹어야 돼, 이거.
맞아요. 네.
와.
무등시장 아니죠. 전통시장에 숨겨져 있는 맛집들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전통시장 공격 프로젝트 좋다.
시장이 좋다!
무등시장으로 많이 많이 오세요.
I wanna know, I wanna know, I wanna know, I wanna know. I could be red, or I could be yellow, I could be blue, or I could be purple, I could be green or pink or black or white, I could be
오빠, 제가 준비했어요.
오, 또 뭐야, 또 뭐야, 또 뭐야, 또 뭐야, 너.
오늘의 벌칙!
뭔데, 뭐야, 뭐.
궁금하시죠? 하나, 둘, 셋, 짠!
뭐 짠이야, 이거 상자 들고 왔네. 뭐.
아. 와. 어머, 어머, 입에 묻은 거 봐, 어떡해.
<laughs> 온다, 온다, 온다.
오빠, 근데 이거 좀 익숙한 맛일걸요? 우리 아까 먹은 불고기, 매콤 불고기 맛이에요.
너무 매워.
아니, 맛있게 맵잖아요. 사장님이 과일 소스를 얼마나 넣는데.